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상여금의 달이 돌아왔습니다. 총 390만 원이 들어왔고요. 저희는 1년에 3번 상여금을 받는데요. 예전에는 이 시기에 대출을 팍팍 갚으면서 상환 속도를 높였습니다. 보통 70% 정도는 대출 상환에 사용했는데 지금은 육아휴직을 대비해야 해서 이번에는 40% 정도 150만 원만 상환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 용돈 50만 원을 드릴 예정이고 임신 출산 예비비로 100만 원을 파킹 통장에 넣어두었어요. 이제 총 880만 원 정도 모였습니다. 또 50만 원은 온누리 상품권을 구매했는데요. 원래 명절엔 15% 할인 혜택이 있었는데 이번 추석부터 폐지됐다고 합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10% 할인은 가능해서 55만 원어치를 49만 5천 원에 샀습니다. 이건 평소 한살림에서 장볼 때 쓰는데 한 달에 보통 10만 원 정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사두면 다음 설 명절 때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출산이 이제 딱 49일 남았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가 지나면 디데이 36일이 되는데요. 연휴 동안은 데이트 비용으로 40만 원을 따로 책정했어요. 이렇게 저는 이번 상여금을 대출 상환, 부모님 용돈, 출산 예비비, 그리고 데이트 비용까지 알차게 나눠서 사용할 예정입니다.